예? 말파이트? 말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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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이트.
충격을 받냐? 그냥 너무 큰 충격. 그냥 아 빨리빨리 아 한발 바퀴 그거. 근데 결국 미카사의 전투
분.
꿀꿀한가요? 돈으로 푸세요. 라온의 가게엔 뭐든 있답니다. 아, 뭐든 빨리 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롤을 하면서 가장 재밌는 라인을 고른다면 무엇인가요? 저는 top이 가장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top에서 상대와 피지컬로 합싸움을 하는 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가끔 초대받지 않는 새끼들이 찾아오지만 오늘은 이 top에 대한 기본들을 알고 챔피언들의 운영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top에 가는 챔피언들의 종류로는 딜러, 탱커, 딜탱, 희귀종이 있습니다. 먼저 딜러는 라인전 스노우볼을 이용해 자신의 성장을 극대화시켜 게임의 승리로 이끄는 특징이 있습니다. 난이도가 어려운 챔피언이 꽤 많으며 잘하는 사람도 많이 없기 때문에 보통 픽하면 팀원들이 좋아하진 않지만 잘한다면 누구보다 간지나는 종이죠. 딜러는 제이스, 케일, 요네, 퀸 등이 있습니다. 탱커는 지금 메타에서 그렇게 자주 보이진 않지만 성장을 무난히 해 후반을 바라보며 미친듯한 탱킹력으로 팀의 든든한 앞라인이 되어줍니다. 탱커로는 스카너, 말파이트, 문도박사, 오른 등이 있습니다. 딜탱은 딜러와 결이 비슷하지만 나름 체력도 있고 딜도 나오는 챔피언들이죠. 밸런스가 잘 잡힌 캐릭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을 잘 못하면 이만큼 애매해지는 챔피언들도 없죠. 딜탱으로는 다리우스, 잭스, 이렐리아, 올라프 등이 있습니다. 희귀종은 가끔 시즌마다 이상한 것이 연구되어 top으로 등장하는 것인데요. 다른 라인으로 플레이해야 할 챔피언들이 top으로 나오는 경우입니다. 베인 top이 그런 희귀종인데 엘씨케이에서도 나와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탑카릭으로 챌린저를 찍으신 분도 있죠. 이런 친구들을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좋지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챔피언을 골랐으면 이제 라인전으로 넘어가 볼까요? top 라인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챔피언별 상성 알기인데요. 자신이 유리하거나 불리한지를 알아야 라인전 주도권 타이밍을 알고 상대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top은 라인이 길어서 한번 라인 프리징을 당하면 성장이 많이 더뎌지기도 하고 게임 내내 아무것도 못할 수도 있는 라인이라 더욱더 상성이 중요하죠. 그래서 상대 챔피언 알기가 엄청 중요합니다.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우리 팀은 피오라, 상대 챔피언은 세트입니다.
기다림새. 다른 수가 없으니.
어, 씨. 솔랭, 솔랭 마렵다. Holy shit. 사인궁스.
놈들은 둔한 데다 생각도 없이 움직이지. 나였다면 눈 감고도 상관했을 걸세.
피오라의 패시브는 약점인데 고정 데미지를 입히면 회복하죠. Q는 찌르기인데 살짝 이동해 가까운 적을 찌르면 상대방 챔피언을 우선으로 찌릅니다.
<laughs>
적이 맞으면 쿨 타임이 감소됩니다. W 응수는 잠시 동안 상대방 스킬을 맞고 그동안 씨씨를 맞았으면 맞은 적을 기절시킵니다. 그리고 공속저하 효과도 있습니다. 이는 첫 번째 평타의 슬로우, 두 번째 평타인 치명타를 적용시키며 공속이 빨라집니다. 평타 캔슬도 가능한 스킬입니다. 궁은 네 방면 모두에 약점을 생기게 해서 전부 터뜨리면 회복을 시켜주는 오라를 만듭니다. 피오라의 콤보는 큐더블유, Q평, 이평평, 평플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피오라에게 중요한 스킬은 W겠죠? 중요한 스킬 구별법은 챔피언 콤보의 주요 스킬일 때, 이동기일 때, 쓰면 쿨이 긴 스킬일 때 등등이 있는데 응수는 스킬을 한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변수가 생기겠죠. 그래서 제가 피오라를 쓰니 상대에게 W를 어떻게 활용할까를 생각해 봐야겠죠. 상대인 세트를 볼까요?
너한테 지랄이야.
세트의 패시브는 원투펀치에 투펀치가 데미지가 세다는 것, 체력이 없을 때 체젠 효과가 크게 증가한다는 것이고 Q는 상대한테 다가갈 때 이속 증가와 평타 두 방을 세게 때립니다. 평타 캔슬이 가능합니다. W는 상대에게 맞은 만큼 게이지가 쌓이는데 사용하면 보호막을 얻고 피해를 줍니다. 가운데에 맞으면 고정 데미지입니다. E는 짧은 거리에 상대를 당겨오는데 뒤쪽에 다른 적이 있으면 끌려온 후 잠시 동안 기절합니다. 궁은 냅다 던지기입니다. 세트의 콤보로는 평평 Q 평평, E 평평, E W, E로 기절시키고 뒤로 궁 등이 있습니다. 세트의 중요한 스킬은 W라고 생각하는데요. 초반에 쿨 타임도 길고 메인딜을 담당하는 스킬이기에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큽니다. 피오라의 응수는 이 세트의 W를 막는다고 생각하고 플레이해주시면 좋습니다. E가 스턴을 걸어서 그걸 막아야 하지 않겠냐고 할 수 있는데 반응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막고 평타를 막는다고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이걸 적용시킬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좋습니다. 일 대일 구도에서 싸우는 걸 볼까요? 처음에 표식이 좋게 떠서 견제를 해준 후에 세트가 W를 찍는 것을 아래 게이지가 차는 것을 보고 확인했습니다. 그럼 피오라가 그냥 때린다면 받아쳐질 확률이 높겠죠. 세트가 초반 표식을 주면서 길게 손해를 본과 동시에 라인을 치지 않고 있는데 top으로 텔을 타면 다음 용 타임이 애매해질 것 같기도 하고 라인이 좀 멀어서 미드에 텔을 타고 밀어주.
언제부터였을까? 그 말.
어?
제압되었습니다.
인가? 여기서 아까.
못해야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이 이미.
에이온 네르나는 내 손을 떠났지만 새 주인이 배운 대로 잘 쓰면
아.
그러게 소봉장 섹시한 거 입은 걸 본 적이 없네.
좋겠.
저 섹시한 거 입은 적 있어요?
없네요.
아리 코스프레 했던 거 그 어딨더라? 그거 나름 찌찌깐 처음 코스프레 아니냐 그거?
탑스타 아리? 케이디에이 아리?
아 여기 있다. 근데 이 옷 물 들어갖고 버렸어요.
언제나 균형을 추구하고.
아 버려 이거 팔았나 이거? 이 옷? 이거 엄청 싼 가격에 팔았어.
와, 와, 개 이쁘다 근데.
근데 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왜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누가 봐도 내 얼굴이 아니라서 솔직히 나 안 같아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다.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요?
고마워요. 우리 케이디에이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코스프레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싫어요.
비코마치 코스프레 하고 피브이 찍자.
싫어요.
그리고 피브이도 찍고 들어볼래 같은 거 하면 오프닝 공연으로 가가지고 오프닝 공연하고.
싫어요.
그러게 소봉장 섹시한 거 입은 걸 본 적이 없네.
저 섹시한 거 입은 적 있어요?
없네요.
아리 코스프레 했던 거 그 어딨더라? 그거 나름 찌찌깐 처음 코스프레 아니냐 그거?
팝스타 아리? 케이디에이 아리?
아 여기 있다. 근데 이 옷 물들어갖고 버렸어요. 아 버려 팔았나 이거? 이 옷? 이거 엄청 싼 가격에 팔았어.
와, 와, 개 이쁘다 근데.
근데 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왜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누가 봐도 내 얼굴이 아니라서 솔직히 나 안 같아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다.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요?
고마워요. 우리 케이디에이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코스프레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싫어요.
비코마치 코스프레 하고 피브이 찍자.
싫어요.
그리고 피브이도 찍고 들어볼래 같은 거 하면 오프닝 공연으로 가가지고 오프닝 공연하고.
싫어요.
그러게 소봉장 섹시한 거 입은 걸 본 적이 없네.
저 섹시한 거 입은 적 있어요?
없네요.
아리 코스프레 했던 거 그 어딨더라? 그거 나름 찌찌깐 처음 코스프레 아니냐 그거?
팝스타 아리? 케이디에이 아리?
아 여기 있다. 근데 이 옷 물들어갖고 버렸어요. 아 버려 팔았나 이거? 이 옷? 이거 엄청 싼 가격에 팔았어.
와, 와, 개 이쁘다 근데.
근데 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왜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누가 봐도 내 얼굴이 아니라서 솔직히 나 안 같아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다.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요?
고마워요. 우리 케이디에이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코스프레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싫어요.
비코마치 코스프레 하고 피브이 찍자.
싫어요.
그리고 피브이도 찍고 들어볼래 같은 거 하면 오프닝 공연으로 가가지고 오프닝 공연하고.
싫어요.
그러게 소봉장 섹시한 거 입은 걸 본 적이 없네.
저 섹시한 거 입은 적 있어요?
없네요.
아리 코스프레 했던 거 그 어딨더라? 그거 나름 찌찌깐 처음 코스프레 아니냐 그거?
팝스타 아리? 케이디에이 아리?
아 여기 있다. 근데 이 옷 물들어갖고 버렸어요. 아 버려 팔았나 이거? 이 옷? 이거 엄청 싼 가격에 팔았어.
와, 와, 개 이쁘다 근데.
근데 저 이렇게 안 생겼어요.
왜요? 이렇게 생겼잖아요.
누가 봐도 내 얼굴이 아니라서 솔직히 나 안 같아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다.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요?
고마워요. 우리 케이디에이 한 번 더 하자.
싫어요.
마법 냄새가 나는군.
수상하게 보이면 안 돼.
싸우고 싶어서 근질거리나 보네? 아니면 괴롭인가?
착지쿨 돌면 너 죽는다.
롤 스칠탑 제우스가 알려주는 암베사 콩보.
너무 세요. 일단 암베사는 스킬이 좀 복잡해 보일.
나나, 오탐난 오늘 머리 너무 이쁘네.
딸깍. 오케이, 집 못 가면 길각이었죠? 나이스. 이겨버려라. 별로 짱. 딸깍. 흥분해가지고.
아.
이거 이제는 이거를.
안녕하세요.
방심한 배사를 하면서 놀랐던 건 첫 귀환.
<clears throat>
내일 안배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드 라이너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드 라이너 편입니다. 먼저 미드 원거리 대 원거리 구도는 스킬 활용이 정말. 안녕하세요.
미드는 황족 라인이라고 많이 불립니다. 정글 다음으로 영향력 있는 라인이라 롤 유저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죠. 하지만 그만큼 해야 하는 것이 많은 라인입니다. 라인도 밀어야 하지, 로밍도 가야 하지, 오브젝트도 잘 붙어줘야 하지, 게임 내에서 참 할 게 많죠. 사실은 요새 황족보다는 바위게 도우미, 로밍 싸게. 오늘은 이 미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드는 암살자, 마법사 포지션이 주로 오는데, 암살자는 초반에 빠른 성장을 통해 다른 라인에 영향을 많이 끼치고 상대방의 딜러진을 삭제시키는 역할군입니다. 암살자에는 제드, 탈론, 키아나, 아칼리. 편하게 먹게 되죠. 그래서 천천히 막타만 치면서 슬로우 푸시를 잡아서 최대한 근거리
일단 전령 챙겨 그냥.
실제로 이 장면을 처음에 공으로 합류를 해주고 오리안 완벽하게 흘러.
안녕하세요, 우기영입니다. 완전히 끝난 제이슨은 귀하겠지만 암베사.
mid나 top champ는 보이는
아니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생각한 대로 안.
지방에 사는 지방러로서는 양질의 교육을 내 방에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
와 이거 넉 뭐야 이거? 넉백이 뭐냐? 응?
잡을까? 제이스 poking만 좀 조심하면은 잡아주고 이거 먹어줘. 애쉬 잡아. 됐어요? 어? 이러면은? 이러면 잡았죠?
Imagine being able to build an app with your name on it, just by thinking about it. Meet Base forty-four.
번이 아니라 이거 라인 clear와 성장 능력, 이거는 이렐리아는 진짜 잘만 쓰면 매판 분당 씨에스 먹을 수 있어요. 또 있나요 님들? 냄새가 좋다. 넌 나가.
이거였나? 이거다.